2008년 모하비 KV300 풀 옵션 차량입니다. 바디는 검정색이고요. 중고차 수출에서는 검정보다 흰색이 더 인기고 가격이 조금 더 나옵니다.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베스트 컨디션이고요. 차주분께서 차를 엄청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. 사이드 스텝 보이고요. 이게 블랙, 내부 전동 시트 있습니다. 전동 시트 있고 풀옵션이니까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. 운전자세 메모리 시트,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합니다. 이쪽 옵션이 경사로 미끄럼 방지, 기타 등등이고요. 주행거리는 26만 4천 킬로입니다. 스티어링 휠 좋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있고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있고, 썬루프입니다. 썬루프 있고, 풀 옵션 차량이네요. 보기 쉽지 않은 차량입니다. 제가 조수석 펜더 부분하고 본닛 부분이 좀 풀린 자국이 있어서 커팅이 있는지 제가 잘 확인을 했습니다. 커팅이 있으면 안 되는데 다행히 커팅은 아니고 단순 교환으로 판단이 됩니다. 엔진 소리가 묵직하죠. 모하비 좋은 차량입니다. 모하비 중고차 수출문의 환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송이 좀 늦었죠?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요. 초저녁에 평택에서 출발했던 차량이 이제 막 들어왔습니다. 한쪽으로 좀 저 싼타페 있는 데까지 쭉 좀 들어가 주십시오. 비가 좀 봄비가 내리는데 고생을 좀 했습니다. 차량은 지금 무사히 들어왔고요. 이제 말소를 시키고 바이어한테 인계를 하고 팔고 하면 끝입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